대전의 대치동인가 봐.
진짜 학원 사냥하러 나온 거야?
대전에도 학원이 저렇게 많구나.
와.
와, 인생 첫 학원.
어머.
네, 어서 오세요. <laughs> 그래.
수학학원으로?
네, 앉으세요. 수학 때문에 고민이 있어서 왔어?
좀 어려운 문제 들어가면 좀 막막해가지고.
그거는 시험을 봐봐야 알 수 있습니다. 시험을 봐봐야 알 수 있습니다.
맞아.
레벨 테스트.
레벨 테스트가 참
5개월 남겨놓고.
생애 첫 저런 테스트겠다.
맞아.
자, 여기 앉아.
얼마나 떨릴까.
어떡해.
자, 얘들아. 오늘 보는 시험은 오늘은 미적분만 볼 거야. 그러니까 23번부터 30번까지니까.
오, 세다.
아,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었다.
시작.
와.
아, 3등급 때 이게.
잘 안 풀리는구나.
지금 안 풀린다.
세상에.
기출 다 안 한 3등급 때가 하기에는 애매하지.
이거 지금 괜히 독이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26번을 승겸이가 한번 나와서 풀어보세요. 승겸이가 한번 나와서 풀어보세요.
갑자기?
와. 이게 소수 수업이니까 이게 되네요.
아, 그런 다음에 봐주시는구나.
나와서 한번 풀어봐라 이렇게.
도용다 극한이에요.
자, 3점짜리.
미적분입니다.
아, 둘이 또 같이 놔두고 푸는 거야?
아.
와.
왜?
왜 또?
풀었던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틀리고 고쳤나?
저기서 막혔었나?
왜?
승겸이 너 이 문제 맞지 않았어? 승겸이 너 이 문제 맞지 않았어?
아, 맞았네.
찍었나?
아닌데.
찍은 거 같진 않은데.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저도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 잘 모르겠고요.
아.
왜?
자, 28번.
아, 갑자기
긴장했다.
처음이어서 좀 긴장했나 보다.
또 맞았는데?
맞았는데 왜 자꾸.
어딘가에 지금 좀 잘못한 것 같은데.
3등급이야, 3등급.
3등급이야? 정의적인. 아.
다시 풀면 안 풀리는.
이거 이겨내야 되겠다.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긴장을 많이 했어?
긴장 안 하는 척을 좀 하려고 했거든.
응.
솔직히 긴장이 되더라고.
긴장 안 한 척 하려고 했대.
안 한 척하는 게 더 긴장돼.
그래서 이제 승겸이는 이거 이제 아까 시험을 봤잖아요, 그죠?
네.
여기 뒤에가 너가 알다시피 틀렸어요.
다 네.
4점 다 틀렸어요?
그럼 이제 여기를 맞아야 한양 땅을 밟을 수 있다.
한양 땅 뭐.
한양 땅.
맞는 말이긴 합니다.
평소에 너가 어려운 문제를 많이 푸는 것 같지는 않아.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계속 연습하잖아? 그게 뭐야? 기삼이가 되는 거야, 기삼이.
기삼이?
무슨 또 기삼이야, 뭐야?
기껏해야 3등급. 기껏해야 3등급. 너 지금 현재 실력으로 수능을 봤을 때 오롯이 내 실력이 그대로 드러났을 때는 원장님 볼 때는 4, 5등급이야.
4, 5등급이야.
어.
지금부터는 좀 되게 열심히 독하게 공부를 해야 돼.
시간.